여러분 안녕하세요. 곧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하는 성탄절인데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평화가 가정 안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가정 예배는 이런 질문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여러분은 예수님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무엇인가요? 그 한마디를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향해 우리 마음의 찬양의 고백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유대 땅 작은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큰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던 동방의 박사들처럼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놀랍고 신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크신 사랑을 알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다해 사랑하게 하옵소서. 동방 박사가 드린 예물의 고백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왕 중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사장 중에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소망이며 구원자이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성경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지시하시기를 마치고 거기에서 떠나셔서 유대 사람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셨다. 그런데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 물어보게 하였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오늘 말씀에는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도 지금 우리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오시기를 엄청나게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이 오셨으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기쁨이 요한에게 있어서 의문으로 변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시는 일들을 요한이 가만히 보고 또 들으니까 자신이 지금까지 기다렸던 예수님의 모습, 자기가 기다리면서 아, 예수님이라면 이렇게 살아가실 거야 하고 생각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과는 조금은 많이 다르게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마침 그때 요한은 감옥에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제자들을 시켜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당신이 정말 제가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수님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면 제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4절에서 6절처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대체 무슨 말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을 믿고 싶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지만 하나님이 너무 멀게 느껴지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눈먼 사람들, 다리 저는 사람들, 나병 환자들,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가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들려주셨어요. 한마디로 죄인들을 초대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당신은 죄인이야. 당신은 하나님께 갈 수 없어. 말씀을 들을 자격도 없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던 그 죄인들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은 그들을 오히려 당신에게 정말로 필요한 건 하나님이에요. 이리 오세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가요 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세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우리와 같이 먹고 마시는 분이시고 우리와 같이 노래도 부르시고 일하기도 하면서 세상에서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사람들, 죄인인 우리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존중해 주시는, 그리고 세상에서도 존중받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은 내가 참 작고 연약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자랑할 만한 것도 별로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정말 귀하고 보배로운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왕이시잖아요. 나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닐 수 있겠지만 이 세상의 왕의 옆에 있으면 나도 그 왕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아주 귀하고 보배로운 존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내가 예수님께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기억하면서 날마다 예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용기를 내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는 죄인인 나지만 그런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꼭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바꾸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데리고 갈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렇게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게 느껴지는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아, 당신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보배롭고 귀한 존재예요 라는 그 한마디를 건네면서 존중하고 존중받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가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나누면 좋겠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이 정말 어떤 분인지 궁금했던 사람이었어요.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수님이 내가 생각했던 모습과 달랐을 때 당신은 내가 기다리던 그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한 게 아니라 정말 당신은 그분이 맞나요? 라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물어보는 용기가 있었거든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어떤 점이 궁금한가요?
할렐루야! 은혜로운 나눔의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자, 사랑하는 부모님, 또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들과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더 커졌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결단의 찬양 함께 고백하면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시간 가정을 위한 축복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대강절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랄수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깊어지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인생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자녀들을 통해 전도와 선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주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하옵소서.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고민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하옵소서. 바라기는 우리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모두 믿음으로 넉넉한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가정 안에 있는 모든 아픔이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강절 마지막 주를 이렇게 가정예배로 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나 좋죠. 우리 다음 주에는 12월 가정이 산다 가정예배로 함께 보게 될 텐데 그때도 우리가 함께 함께 예배드리면서 은혜 나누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